6월의 풍경. 어제는 비 안개 산을 품고 올라가더니 오늘은 아침부터 주룩주룩 비 내린다. 오랜 가뭄 끝에 찾아온 빗소리에 화들짝 놀란 흙들과 채소들이 배고픈 아이 엄마 젖 먹듯이 기쁜 얼굴로 하늘 은총에 젖 배불리 먹고 있다. 강원도 고랭지 밭고랑이 길게 차렷 자세로 서 있는 이유는 가을 무 심을 동남아 사람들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. 오후 3시경 하늘 한쪽에서 해가 보인다. 깨끗이 목욕한 작약이 수줍은 듯 볼이 더욱 빨갛다. 창조주의 지혜 순간순간 경험하며 오늘도 감사의 찬송 올려드린다. 2022년 6월 16일 청리 김동환 목사.